네, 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씨젠 준비했고요. 그리고 추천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씨젠이고요. 씨젠 오늘 30만 800원 찍고 좀 내려온 모습인데, 우선은 지금 씨젠 같은 경우 3분기 실적이 좋아질 거다라는 내용으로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을 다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통관 데이터에 따르면 4월과 비교했을 때에 어떤 8월의 수출 금액이 22% 증가했다. 9월 11일 날 발표된 10일간의 누적 잠정치 데이터도 8월 같은 대비 약 92.4% 증가하면서 9월 달의 수출 금액도 8월 대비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랬을 때 어떤 3분기 topline은 2분기 대비 감소할 것이라고 추정이 되었으나 8월 통관 데이터와 9월의 성장세 유지는 이러한 추정이 잘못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다. 씨젠의 3분기 topline은 2분기 대비 약 16% 증가한 3,180억 원의 규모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이제 보고서 내용이 있었는데, 그랬을 때 이제 수출 데이터가 증가한 요인은 뭐냐? 유럽에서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진자 수가 계속해서 급증했다. 어떤 주요 수출 지역인 이탈리아와 스페인에서 전월 대비 이제 200% 이상, 100% 이상 증가하면서 그런 부분에서 수출 데이터가 증가됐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19 바이러스와 독감 바이러스 동시 유행하는 트윈데믹 관련해서 씨젠의 제품에 대한 어떤 니즈가 증가했다라는 부분들을 좀 보실 수가 있겠고, 어쨌든 씨젠 같은 경우는 바이러스와 독감, 기타 호흡기 바이러스 총 5종의 바이러스를 한꺼번에 검사할 수 있는 진단키트를 출시한다고 밝혔잖아요. 그래서 9월은 물론 4분기 트윈데믹 시즌을 맞이하여 본격적인 매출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씨젠의 올해 매출이 1조 원으로 넘을 것으로 추정이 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3분기 매출 같은 경우도 매출 볼륨의 증가로 인한 레버리지 효과, 그리고 2분기 발생한 일회성 비용인 인센티브가 세이브되면서 영업이익률은 2분기 대비 약 1.5% 정도 증가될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하고요. 그랬을 때 약 2천억 원 영업이익이 달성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결국은 이런 부분에서 씨젠이 실적이 좋아진다, 좋다라는 전망을 우리가 미리 이런 내용들을 다 안내를 해드렸기 때문에 알고 있었을 텐데, 사실 제가 여기에서 그냥 여러분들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기서 분할로 매수해서 접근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씨젠 같은 경우는 우선 30만원 보고 이제 매수를 하실 수 있어요.
하실 수는 있는데, 우선은 지금 28만원 부근에서 여러분들 1차적으로 조금 소량 매수하시고 조금 분할로 매수해서 씨젠 같은 경우는 조금 더 30만원 이상으로 좀 볼 수도 있겠다. 우선 여기서 저항을 한번 생긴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매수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거. 다만 이제 단기적, 우선 그래도 좀 고점 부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하셔야 되고, 중장기적으로 보시려면은 더 밑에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 여기서 단기적으로 1차 매수 한번 진행하시고, 좀 이럴 때는 좀 빠르게 빠르게 대응하시는 게 중요하다. 어떤 30만 원 위로 올라오면은 일부 수익을 챙기고 나머지 물량 보시는 거 그렇게 하셔도 되고, 주는 수익은 좀 챙기면서 보자. 우선 1차적으로 여러분들 한번 매수하셔도 된다는 거. 우선 5일선 지지는 받았네요. 5일선 지지는 받았고, 28만원 부근에서 한번 접근을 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계속해서 끝나지 않고 있고, 지금 날이 추워지면서 어떤 독감 바이러스와 코로나19 관련해서 트윈데믹이 온다 그랬을 때 우리가 씨젠 같은 경우는 좀 하반기에 여유를 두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우선 실적이 발표가 되면은 여러분들 조금 수익을 챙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오르면 우선 수익을 챙기고 나머지 물량으로 보는 어떤 그런 식의 전략들을 좀 세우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네, 아무튼 씨젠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 4분기 그래도 실적이 좋을 것이라고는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켜보자라는 말씀. 네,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좀 챙기고, 아니면은 조금 더 어떤 실적 발표 전까지는 들고 가봐도 될 것 같다라는 거. 30만원 위에서 분할 매도로 접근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아무튼 씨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유튜브에서 추천주를 드렸었죠. 비씨월드 제약을 제가 23,500원 드렸었고요. 이거 여러분들 매수하셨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오늘 제가 이거 주말에 목요일부터 주말 동안 추천드렸던 종목이 비씨월드 제약이고, 만약에 여러분들 주말에 영상 보시고 오늘 매수한다고 하시더라도 저가가 23,400원이에요. 그래서 23,500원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매수하셨으면 7% 정도 수익 가능하셨다는 거 모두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유튜브에서도 여러분들이 잘만 따라해 주시면은 계속해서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수익을 여러분들이 챙기실 수가 있는데 어떤 그런 기회들을 계속 여러분들이 놓치신다.
유튜브에서 매매를 하셔도 수익이 나는데 이 정도 수익이 안 나온다, 나는 유튜브 추천주 대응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 주, 두 주라도 꼭 사셔서 연습을 해보시던가, 아니면은 좀 저랑 같이 해서 직접 한번 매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오늘부터 또 10월 초특가 이벤트가 시작이 됐고요. 그랬을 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기회 있을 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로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저희 쪽 상담 팀장님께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33만원에 5,500원, 44만원 하시면은 5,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여러분들이 리딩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사실 제가 추석 전에도 이벤트 때 여러분들 들어오셔라. 그랬을 때 여러분들 매매하실 거 있다. 그때 여러분들 이벤트 시작할 때 들어오셨으면요, 저가에 종목들 매수하셔가지고 저번 주에 계속 수익 실현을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한 번의 기회 뭐 놓치셨죠? 무료 체험. 무료 체험 하셨으면 여러분들 한국 유니온제약 이거 상한가 같죠? 그 셀리드도 10% 이상, 또 유나이티드 제약도 오늘 또 수익 났어요. 이렇게 9%, 4%, 이거는 한국파마 오늘 추천주였고요. 유나이티드 제약 5%, 6% 이런 것도 여러분들 놓치신 거다. 이게 이제 오늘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 혼자서 안 되거나 고민만 하실 게 아니라 해보셔야 알아요. 아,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실 시간에 고민만 하다가 또 지났어. 또 하루가 지났어요. 그럼 또다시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그 고민할 시간에 그냥 와서 한번 해보세요. 해봐야 나랑은 안 맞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쨌든 해봤으니까 고민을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이벤트 때 좋은 가격에 들어와 봤고 했는데 안 맞아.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죠. 근데 이벤트가에 좋은 가격에 들어왔는데 해보니까 잘 돼. 계속 잘 될 것 같아. 실력도 늘고 수익도 늘릴 수 있을 것 같아. 본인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 이러면은 여러분들 그것도 이득인 거예요. 왜냐면 좋은 가격에 들어왔잖아요. 이벤트에 여러분들 시작하셨으니까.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하루하루 수익 챙기면서 좋은 종목 있으면은 매집에 가면서 어떤 기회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랬을 때 이제 VIP방 같은 경우도 오늘 인증샷이 올라왔는데 오늘 인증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인증샷 이렇게 우리들 제약 이렇게 인증샷 나오고 있다라는 거. 우리들 제약 이렇게 우리들 제약.
그리고 비씨월드제약 VIP방에서도 매매를 하신 거예요. 유튜브 추천주였죠. 우리들제약, 그리고 한국유나이티드제약, 한국유나이티드제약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놓치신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어차피 유튜브로도 제가 종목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은 수익이 날 거예요. 어떤 확률을 높일 수가 있지만 계속해서 나는 하나의 종목, 한두 종목으로는 조금 부족한 것 같다. 좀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아니면 혼자서 하니까 좀 불안한 것 같아. 추천주를 받았지만 이게 어떤 흐름으로 갈지 어떻게 봐야 될지 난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VIP방으로 오셔서 같이 해보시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벤트는 이제 조기 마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실 분들은 조금이라도 좀 빨리 들어오셔서 해보셔야 한다는 거, 그런 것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가격은 99만 원이 가장 싸지만 어떤 처음 결제하는 금액이 크기 때문에 여기까지보다 여러분들도 이제 저랑 함께 하면서 고민 맞춰가는 시간 그런 것들 비교하면은 44만 원, 5,000원 아래에서 여러분들 하루 5,000원 아래에서 비교할 수 있는 2개월짜리를 결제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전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튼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씨젠은 3, 4분기 실적이 좋을 것 같다라는 거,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소량으로 분할 매수해서 접근해볼 만한 종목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이것 같은 경우는 종가에 조금 사보셔도 될 것 같기는 하네요. 29만원 아래에서 1차 매수하고 28만원에서 1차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평단 관리 되시는 분들은 그냥 들어가셔서 대응하셔도 된다라는 거죠. 네, 아무튼 씨젠 3, 4분기 실적 발표 전까지는 한번 보셔도 될 것 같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추천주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추천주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빨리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